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아교육과 새내기분들을 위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입학하기 전에 유아교육과가 어떤 곳인지 되게 많이들 궁금해 하시잖아요. 먼저 제 친구를 소개하자면 어디 유아교육과 나오셨죠? <laughs>
저는 삼 년째 유아교육과를 이제 졸업합니다.
친구는 이제 삼 년제를 졸업하고 이제 저는 사 학년을 올라가는 예비 사 학년입니다. 오늘은 유아교육과를 다닌 제 친구와 교육과에 입학하시는 새내기분들이 아시면 좋을 만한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질문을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학교 다니며 필요한 것. 유아교육과 다니면 뭐가 필요하죠?
유아교육과는 모의 수업, 모의 수업을 정말 많이 하기 때문에 일단 개인 가위나 풀, 뭐 칼, 그런 도구들?
음, 그치. 음. 도구들.
도구들은 꼭 먼저 미리 구비를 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는 그냥 조그만한 거 그냥 뭐 문구용 가위 그런 거 쓰는데 확실히 주변 친구들 보면 약간 스테인리스 가위라고 해야 되나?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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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되게 커가지고 아무거나 다, 다 자를 수 있는 게 있는데 그런 게 있으면 진짜 훨씬 좋다.
맞아. 응.
진짜 가위질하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모의 수업 하다 보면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하니까 특히 저희는 가위를 그 입학할 때 선물을 받아가지고 다 똑같은 가위였어요. 그래가지고 이 누가 누구 건지 모르겠는 거야. 다 팀플을 하 팀플을 하니까. 그래가지고 꼭 이름이나 자기 거 그 표시를 같은 거를 꼭 해두면은 그냥 소소한 꿀팁.
음, 음, 유아교과라고 한정을 지으면 약간 이런 부분이고, 대학교를 다니는데 약간 필요한 꿀템이라 하면 무조건 에어팟이겠죠? <laughs> 통학이 길게 하시는 분이라면.
통학. 나는 일단 내가 통학을 정말 오래 어 왕복 네 시간.
왕복 몇 시간이셨죠? 네 시간 맞, 맞나요?
네, 네 시간, 왕복 네 시간. 그 시간을 처음에는 진짜 활용을 진짜 못했어.
왜, 왜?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노래만 듣고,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은 막 그 시간에 뭐 과제를 하든지 뭔가 조금 화- 그 시간을 활용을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나는 아무것도 안 했거든.
너무,
정말 노래 듣고 자기 바빠가지고.
음.
그래서 그래도 만약에 된다면은 그 시간을 꼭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질문. 시간표. 시간표를 어떻게 짜는 게 좋을까요? 음.
시간표. 하, 진짜 그때만 생각하면은 화가 나.
아, 저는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저희가 다른 학교를 다니는데 저희 학교는 시간표가 미리 전공 같은 경우에는 짜여져서 나와요. 수, 순회도 학교도 그런가요?
음, 네. 네. 저도 전공은 짜여서 나왔어요.
음.
그래서 그냥 수강 신청만 클릭 클릭하면 되는.
음. 음.
근데 유아교육과는 거의 전공이 나 짜여서 나오지 않을까?
아무래도 유아교육과는 아니면 그 자격증을 따야 되기 때문에 자격증을, 어, 자격증을 따기 위한 필수 과목들을 무조건 들어야 돼요.
음, 필수.
그래서 이걸 들어야지 자격증을 따고 졸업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이거를 거의 대부분의 유아교육과는 짜여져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처음 저 딱 들어왔을 때는 그때 조교님이 사실 그 전공이 있는데 안 들어도 되는 게 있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선배 중에 계산을 해가지고 안 듣는 과목도 있긴 했는데 조교님 되도록이면 그냥 다 들어라.
음. 음.
너 다 좋은 거니까 다 들어라 해가지고 그냥 나오는 대로 족족 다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럼 후회는 없으신가요? 다 들은 거에 대해서?
후회 <laughs> 많죠. <laughs> 아니 그래도 다 내 피와 살이 되는.
음. 조교님한테 여쭤보면 다 이렇게 다, 다 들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다 빼서 듣습니다. 일 학년 때는 좀 대부분 듣고 이제 고학년이 되면 될수록 이제 하나둘씩 이렇게 뺄 수 있으면 빼는 게 좋다.
음. 진짜 꼭 잘 계산을 하는 게, 초반엔 계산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뭐
그거 잘못 계산하면은 나중에 정말 대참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졸업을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 학년 때 최대한 꽉 채워서 듣고 나중에 미래를 위해서, 어, 미래를 위해서 일 학년 때 꼭 꽉 채워서 듣는 거를 정말 추천.
졸업을 못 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음. 진짜.
진짜 추천.
진짜로.
그리고 교양도 진짜 가끔 정말 재밌는 교양도 진짜 많고, 저는 기억나는 교양 중에 약간 세계 음식 문화를 체험하는 교양이 있었거든요.
음. 맞아, 그래서 음식 먹었다고.
그래서 실제로 매 시간마다 각 나라의 음식을 먹었어요. 실제로, 진짜로. 수업 시간에.
너, 너희가 준비해서?
응, 근데 내가 준비해서. <laughs> 우리 조가 준비해서. 준비 안 하는 날에는 이제 막 먹고 이러니까 그냥 수업 시간에 뭘 먹는다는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자, 그럼 이제 다음 공부 부분인데요. 저는 공부는 <laughs> 제가 여기다 이렇게 적어놨는데 계속 저희가 이걸 보면서 <laughs> 이걸 보면서 하고 있거든요. 근데 공부 같은 경우는 일 학년 때는 최대한 많이 놀기를 추천드립니다. 어떠신가요?
대학교 들어오기 전에 일 학년 때는 정말 많이 놀아라.
음.
놀 시간이 일 학년 때, 일 학년 때밖에 없다 이랬는데 사실 나는 일 학년 때는 잘 못 놀았던 것 같아.
음. 음.
왜냐면은 이게 확실히 그 과의 분위기도 다 다르고 그런 과의 특성이 다 있으니까 다 다르니까 확실히 이렇다라고는 아닌데 진짜 다들 너무 열심히 하는 거야, 공부를.
음. 우리 반도. 음.
진짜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 있으면은 나는 정말 바닥을 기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삼 학년 때보다 일 학년 때를 공부 제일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음.
일 학년 때 학교에서 밤새고 막 그랬거든요. 사실 이거는 사람들이 일 학년 때 잘 열심히 놀아라라고 하긴 하는데 이거는 그냥 놀고 싶으면 놀고, 응, 공부하고 싶.
공부하고 싶으면 공부하고, 어 그래 일 학년 때는 조금 약간 놀아도 되겠는데 해가지고 놀아도 아예 공부에 손을 놓지는 말고 교수님마다의 성향을 좀 파악했으면 좋겠어요. 수업을 듣고 그 교수님 수-, 시험 같은 경우를 한 번 중간고사 때 쳐보잖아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그 교수님이 어떤 문제를 내셨는지 다 적어놔요. 아니면 공부했던 거에 표시를 해놓거나. 그러면 이제 그 다음번에 교수님이 시험을 내실 때 기말고사 때는 어떻게 하면 이제 조금 놀았지만 어떻게 만회를 해볼 수 있을까 이러면서 교수님 성향을 파악하는 거를 조금 공부의 팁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나랑 안 맞는 교수님이 꼭 있어.
무조건 있지.
어, 어, 나는 진짜 왜 이렇게 말해도 되나 근데?
<laughs>
<laughs> 그 교수님 나는 안, 맞, 안 맞다는 게 아니라 그 시험 내시는 스타일이랑 나랑은 되게 안 맞아가지고 항상 망했던 그런 과목이 꼭 있었던 것 같아.
음, 음,
진짜 정리를 꼭 잘했으면 좋겠어. 약간 나 그런 스타일이었거든. 못 버리는 스타일. 이거 나오지 않을까? 이거 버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나도, 나도.
얘가 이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진짜 고등학생 때는 필기 내가 직접 쓰는 거 아니면 안 외워지는 거야.
응. 나, 나 지금까지도 그래.
어, 그러니까 너도 너 에이포 용지 막 좋고 그랬잖아. 나도 그랬어, 고등학생. 근데 이제 대학교 올라오니까 확실히 그 쓸 게 너무 전공책도 막 두껍고 쓸 게 너무 많으니까 그때부터 타이핑을 시작했는데 또 타이핑을 하니까 <laughs> 타이핑에서 벗어날 수 없어.
음.
근데 글로 못 써 이제. <laughs> 타이핑밖에 못해. 또 시험을 한두 개 보는 게 아니라 많은 시험을 보니까 이거가 너무 힘들다 하면은 타이핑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최대한 잘 정리하고 요약하고 효율적으로 공부했으면 좋지 않을까.
맞아.
와, 시험 생각하니까 갑자기 아찔하다. <laughs> 그러니까. 음, 사실 난 공부를 잘 못해서 딱히 <laughs> 내가 해줄 말은 그냥 잘 정리해라. <laughs> 사실 현실은 벼락, 벼락치기예요. 여러분. <laughs> 현실은 벼락치기입니다. <laughs> 공부 잘하는 사람 아니면은 현실은 벼락치기입니다.
아이고.
저는 하루 전에도 <laughs> 공부한 적 있어요.
음.
시험 하루 전날에 처음 보는 과목도 있었고 괜찮아, 괜찮아요. 뭐 다 그렇게 사는 건데 뭐.
여러 가지 해보면서 아는 거.
음, 자기만의 스타일을 찾아가는 게 나의 스타일은 벼락치기였을 뿐.
대부분 대학생은 벼락치기 하기 때문에 딱히 <laughs> 뭐 공부는 여기까지.
음. 음.
<laughs> 우리가 해줄 수 있는 말이 많이 없네.
어. <laughs> 무슨 말 한 건지 모르겠어. 계속 벼락치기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다음 질문은 제가 유튜브 하면서 제일 많이 받았던 거의 하나씩은 무조건 달려있는 댓글?
음. 근데 너가 아이패드 사용하는 영상이 좀 많았어가지고 많이 물어보셨던 것 같아.
노트북이 좋아요? 아니면 아이패드가 좋아요? 이런 질문입니다. 근데 저는 일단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전 노트북이 없어요. <laughs> 노트북이 없기 때문에 아이패드만 써봐가지고, 근데 솔직히 아이패드를 사용하면서 저는 불편한 점이 되게 많았어요. 왜냐면 지금 코로나 터지고 나서 집에서 강의를 듣다 보니까 필기를 해서 좋기는 한데 뭔가를 만-, 피피티를 만들고 이제 한글 작업 같은 거를 더 세밀하게 해야 될 때는 아이패드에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후에 컴퓨터로 작업을 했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집에 컴퓨터나 노트북이 있다면 아이패드를 부가적으로 사는 거는 추천, 매우 추천드리고 싶지만, 만약 노트북이랑 컴퓨터 둘 다 없는데 아이패드만 사고 싶다 그러면 불편한 점이 되게 많기 때문에 저는 노트북 대 아이패드라고 한다면 노트북 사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저는 완전 반대 같아요. 저는 아이패드가 없었고 노트북만 있던 그런데 저는 노트북은 정말로 필수라고 생각을 해요.
음.
사실 아까 첫 번째 질문이 그 필요한 것들이었잖아.
음.
거기서 말하고 싶었던 게 노트북도 있었었는데 뭐 모의 수업도 물론 하지만 모의 수업에 필요한 자료들도 다 노트북에서 만, 그 자료 이미지 찾고 파워포인트로 뭐 발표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소스들을 많이 얻어오기 때문에 노트북 정말 필요하고, 그리고 또 뭐 레, 아, 레포트!
맞아. 음. 음.
레포트도 정말 많이 써요. 특히 줌 수업을 하고 나서부터는 레포트를 진짜 한 과목에 몇 개씩 썼던 것 같아.
어.
아이패드로 이거 레포트 쓰는 건 사실 편하지, 키보드 있고 하면 진짜 편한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자세하고 세부적으로 조금 더 세밀한 작업을 위해서는 진짜 노트북이 펴- 제일 편했던 것 같아. 그리고 또 노트북 중에서도 무거운 노트북 있잖아요.
<laughs> 절대 절대 안 돼.
제 친구 중에 실제로 저, 저는 그램을 사용했어요. 엘지 그램. 엘- 엄청 가볍잖아요.
음.
저는 그래서 학교 갈 때도 그냥 에코백 메고 그 안에 넣고 막 다니고 그랬거든요.
음, 음,
원래 제 친구 중에 을 사용하는데 진짜 컴퓨터 본체급의 <laughs> 무게를 들고 다니는 거예요.
음. 어.
등반을 했던 그 기억이 나가지고 그 친구도 너무 무겁다고 진짜 뭐 팀플 할 때는 노트북이 꼭 한 개 꼭 필요해요.
음. 맞아, 맞아.
같이 모여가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개는 꼭 필요한데 그때만 그때 힘드니까 만약에 노트북이 있다면 어쩔 수 없지만 살 계획이 있다면은 좀 가벼운 걸 사는 거를 정말 추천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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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노트북을 가지고 팀플을 한다고 했잖아요. 팀플 하면서 과제를 하면서 알면 좋을 만한 사이트를 친구가 찾아왔다고 합니다.
음. <laughs> 좀 유명한 거긴 하지만 일단은 제일 많이 쓰는 것 중에 핀터레스트.
음, 진짜.
어, 핀터레스트는 정말 많이 썼던 것 같아요. 하나를 검색을 하면은 연관된 게 엄청 많이 나오고 되게 그 연관성이 되게 좋아가지고 핀터레스트 진짜 많이 썼고
음. 핀터레스트에서 보통 뭐가 나오나요? 사진 같은 거를 영감을 많이 얻는 건가요? 교구 만드는 거?
교구도 진짜 많이 나오고 음. 만약에 겨울이 주제면은 눈사람, 펭귄 약간 이런 류의 그림을 많이 참고해가지고 교재를 만들거나 교구를 만들거나 그렇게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또 픽사베이, 픽사베이, 언스플래시, 플래티콘 이런 데는 어, 사이트인데 내가 찾고 싶은 이미지를 영어로 그 검색을 하면은 그런 이미지들이 나와요. 그래서 그거를 다운받아가지고 무료, 무료 이미지거든요. 저작권이 없는 무료 이미지라서.
음.
왜냐면은 이미지 찾기가 생각보다 좀 까다롭거든요. 저작, 저작권도 신경을 써야 되고 생각보다 네이버 같은 찾으려면 진짜 없어요.
맞아. 음. 진짜 이런 거 찾을 때 구글에서 찾아야 돼요, 무조건.
응, 구글, 구글. 사실 저는 지금 말한 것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되지만 구글에서 제일 많이 찾긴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구글, 구글이 진짜 짱입니다.
구글에서 약간, 약간 유아교육과는 그런 그림이나 이미지 같은 거 쓸 때도 약간 귀염귀염한 약간 그런 걸 쓰면 좋아서, 아까 이제 겨울이라고 했으니까 눈사람에 대해서 찾아야 된다.
음,
눈사람 일러스트.
일러스트. <laughs> 맨날 무조건 뒤에 일러스트 불렀어.
무조건. 무조건. 어, 무슨 뭐뭐뭐 일러스트.
붙었어. 붙였어. 음,
이거는 무조건 필수.
맞아.
어, 이렇게 해야지 좀 좋은 이미지를 빨리 찾기가 쉬워요.
음.
다음 질문은 이제 동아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동아리 들어보셨나요?
저는 동아리를 가입을 했습니다.
음, 저는
근데 저도 일 학년 때 바로 가입을 한 게 아니라
음. 과에 이제 대표적으로는 임용을 준비하는 국제교구를 만드는 동아리, 아, 친구를 처음에 어떻게 사귀어야 될까? 이런 고민 되게 많은데, 아, 같이 점심 먹으러 갈래? 댓글에 어떤 분이 남겨주셨는데 연애에 대한 질문이에요. <laughs> 제가 왜 웃을까요? <laughs>
선생님 연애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습니다.
네, 할 수 있어요.
어, 할 수는 있어요.
지금 유아교육과 학생들은 어떻게 옷을 입고 다니는지, 무슨 가방을 메고 다니는지, 어떤 신발을 신고 다니는지, 뭐 그거 이렇게 때려박아가지고 들고
음, 열고 닫고 열고 닫고 막 지퍼 닫고 하...
네, 유아교육과 새내기 분들한테 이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은가요?
아, 해주고 싶은 말. 음. 일단은 저는 한 가지 꼭 강조를 해주, 해드리고 싶었던 게.